가는 즐거움, 보는 즐거움, 걷는 즐거움. 강릉의 경포호수를 다녀왔습니다. 강릉시의 경포호, 경포대, 경포해변은 같은 곳에 있는데요. 경포호는 관동 팔경으로 또 경포대는 국가지정보물로 유명하답니다. 새벽 네 시 반에 세인트존스 호텔을 출발하여 경포호를 돌고 경포해변을 걸으니 약 구 킬로미터, 세 시간 정도가 걸렸습니다. 친구들과의 여행인데 워낙 잠이 일찍 깨는 관계로 네 시 반에 혼자 일어나서 경포 호수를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이곳은 시의 중심가에서 북쪽으로 약 육 킬로미터 지점에 있으며 이 경포 호수는 어, 음, 본래는 주위가 약 십이 킬로미터에 달하는 큰 호수였는데 현재는 흘러드는 토사의 퇴적으로 인해서 사 킬로미터 정도로 축소가 됐고 수심도 일 내지 이 미터 정도로 얕아졌다고 합니다. 워낙 유명한 관광지이기 때문에 조명들도 그리고 산책길도 너무나 잘 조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경포 호수 주변에는 소나무가 아주 많답니다. 둘레길 주위에도 이렇게 많은 나무들과 조형물들도 있는데요. 경포호는 주변에 오래된 소나무 숲과 그리고 벚나무가 아주 유명하답니다. 경포호를 포근하게 감싸안은 불빛들이 거울 같은 호수 수면 위를 아주 화려하게 장식을 해주고 있습니다. 경포 호수 광장인데요. 둘레길을 걷다 보면 이렇게 쉬어갈 수 있는 곳, 그리고 눈으로 화려하게 담을 수 있는 조형물도 많답니다. 전시되어 있는 여러 작품들을 보면서 걷는 즐거움도 아주 큰데요.
허균 허난설헌 공원 입구에 있는 큰 달이 보입니다. 경포 호수에는 다섯 개의 달이 뜬다고 합니다. 하늘의 달, 호수의 달, 바다의 달, 술잔의 달, 그리고 내님 눈의 달이라고 하네요. 저 조형물로 인해서 달이 여섯 개가 될 듯 합니다. 개구리 조형물들도 곳곳에 볼 수가 있었는데 알 수는 없는데 경포호수에 개구리의 전설이 있는가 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비들이 시를 적어놓은 조각상들이 곳곳에 장식이 되어 있고요. 호수를 끼고 도는 이 산책길은 물이 주는 평안함과 그리고 다양한 조각물로 인해서 전혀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경포대로 올라가 보고 있는데요. 이곳은 조명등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은 관계로 어두운 길을 올라가야 했습니다. 경포대는 강릉을 대표하는 명승지 중에 하나로 강원도 강릉시 경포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지정문화재 보물 제이천사십육 호로 지정이 되어 있는 곳인데요. 이 경포대는 고려시대의 문화를 잘 보여주고 있는 누각입니다. 경포대는 비교적 높은 장소에 지어져 있어 경포호수와 경포대 해수욕장을 조망할 수 있는 곳입니다. 여러 전설에 의한 조형물들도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앞에 경포대의 랜드마크처럼 보이는 스카이베이 호텔이 정면으로 보이네요. 호수를 마주하고 있는 이 호텔은 보기만 해도 머물러 있는 듯한 아주 아름다움을 선물해 줍니다. 지난 여름에 왔을 때 이 스카이베이 뒤쪽으로 많은 공연들이 행해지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추운 날씨와 시기적으로 겨울인지라 그런 행사는 없었고 스카이베이 뒤쪽으로 바로 경포 해변이 연결이 됩니다.
신나게 너울질하는 푸른 파도와 이를 넉넉히 쓸어안은 하얀 모래사장, 아무도 없는 해변가에서 홀로 있는 즐거움도 기쁨도 아주 컸답니다. 그리고 시끄러운 일상을 차단하는 듯 도심과 해변의 사이에 있는 소나무 병풍들도 아주 운치를 더해주네요. 이제 어스름하니 붉은 빛이 올라오는 것이 해가 뜰 시간이 다가오는 듯 합니다. 강문교도 걸어보고요. 경포 해변은 아주 길이가 넉넉하여서 걷기에도 그리고 눈으로 바닷길을 바라보면서 걷기에 아주 좋은 산책로입니다. 경포 해변에서 일출을 보진 못했으나 경포호를 걷고 바닷가의 시원스런 파도 소리를 들으니 가슴에 있는 답답함이 모두 풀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은영이가 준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사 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